여기 보세요. 빵빵빵빵빵빵빵. 네, 나머지는 우리가 한번 때려봤어요. <laughs> 그렇죠? 이렇게 해서 빈틈을 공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만용을 부려보는 거예요. 노래라는 거는 빈틈을, 스포츠도 마찬가지예요. 정형화된 연습을 통해서 빈틈을 노리고 빈틈에서 내가 성공했을 때 만용을 부리는 거예요. 만용은 짧으면 안 돼. 아, 만용은 길면 안 돼. 이 말 이해되시죠? 만용은 길면 안 돼. 스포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빨리 똑같이 노래도 마찬가지예요. 만용은 짧고 굵어야 돼. 이 세 가지예요. 오늘 말씀드렸죠? 우리가 노래를 할 때, 노래를 할 때도 스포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항상 빈틈의 공간을 노리려고 생각해라. 솔 한번 마무리할게요. 솔, 솔. 자, 그거를 정형화된 연습해 볼게요. 자, 정형한 거. 아, 시작. 자, 정형화된 거 연습할게요. 아, 시작. 다시 한번 정형화된 거 연습할게요. 아, 시작. 나머지 빈틈을 노릴게요. 어, 시작. 네, 빈틈을 노리는 거야. 빈 공간, 그게 공명이라는 거예요. 그게 빈틈을 노리는 거야. 나머지, 자, 그 다음에 만형 불러, 만형 불러볼게요. 어, 시작. 그게 비브라토라는 거예요. 그게 비브라, 비브라토는 그래서 만용이 되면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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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 늙지 마세요. 늙은 소리 대책 없이 만용 부리실 거예요. 자기가 대단한 양, 아, 나 늙은 거, 늙은 거 대단한 거래. 야! 그 늙으면은 우리가 말만, 말 많이 하지 말라 그러잖아. 우리가 그러잖아. 그러잖아. 저는 그래도 감사한 게 이 앞에서만 말 많이 해요. 그래도 다행이야. 말 많이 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. 말 많이 말, 그게 만용이라는 거야. 똑같이 함부로 비브라토로 놀리지 마라라고 생각해요. 음악적으로 그렇게 말씀, 오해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아셨죠? 그렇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즐겁게 일주일 보내드리겠다 생각됩니다. 그렇죠? 자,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박수.